안녕하세요, 반가워요. <clears throat> 저 오늘의 레이스는 원통하옵니다입니다. 원통하옵니다, 폐하! 아, 이 레이스는 신비래님께서 직접 만드신 레이스예요. <clears throat> 지도를 보면 이렇게 가, 이렇게 가는데 두 바퀴로 되어 있는데 한 바퀴로만 합시다. 네, 원통하옵니다라는 레이스고요. 이번에도 바그너로, 바그너로 골랐습니다. 자, 어떤 레이스일까 갑시다. 삼, 이, 일, 출발, 출발부터 썼고요. 랩스는 일 랩 한 바퀴입니다. 근데 <clears throat> 우측 상단에 보시면은 어, 별이 떠있네요. 군인들이 출동할, 출동할 것 같습니다. 어, 조심해야겠어요. 군인들이 출동하니까 조심해야 돼요. 자, 오늘 갑시다. 오! 좋아요. 이렇게 군사기지에서, 군사기지에서 하는 레이스군요. 오랜만에 군사기지에서 하는 레이스예요. 이것쯤이야 거뜬하죠. 자, 부스터. 부스터. 좋아요. 이렇게 <clears throat> 체크포인트를 찍어주고 갑시다, 갑시다. 서둘러야 돼요. 서둘러야 돼요. 갑시다, 갑시다. 이렇게 다시 한번 원통 안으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와서 이렇게 좋아요. 오, 이렇게 <clears throat> 부스터를 밟고 어우! 차라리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 네, 차라리 이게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오늘 체크포인트 찍으러 가죠. 다음 코스 여기군요. 이렇게 다음 여기군요. 올라갑니다.
아이고. <clears throat> 어이구야. 아씨. 좋아요. 체크포인트를 찍어주고. 다음은 이제 여기군요. 여기서 이제 불살 밟고 점프! 됐어. 다음은 여기군요. <clears throat> 오. 어, <clears throat> 이쪽으로 가서, 오케이, 됐어. 이렇게 가서 체크포인트 찍었어요. 오, 다음은 어딘가요? 오, 잠깐만요. 군인 아저씨죠. 레이스 중입니다. 레이스 중이에요. 쏘지 마세요. 저 연구팀 직원이요. 연구팀 직원입니다. 어, 이쪽이군요. 네, 체크포인트 찍어야 돼요. 체크포인트. 체크포인트 찍어야 돼요. 갑시다, 갑시다. 오, 또, 아우. 아무튼, 체크포인트 찍고, 갑시다. 가요, 가요. 갑시다, 갑시다. 이렇게 이쪽으로 가서, 꼬린점이요. 도착했습니다. 아휴, 네. 거진 시간은 사 분 이십육 초 이사구, 달러는 사천육백구십오 달러, 아이피는 구백팔십입니다. 아휴, 군인 아저씨와 함께하는 레이스였어요. 네, 이번에도 시미래님, 레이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레이스를 하고 싶으신 분은 제가 영, 영상 설명란에다가 레이스 링크 달아둘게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그러면 여러분, 안녕!